경쟁 끝나고 틀어드릴게요. 등대. 아이고.
안녕 친구들, 해결사가 왔어.
팔로우 감사합니다.
똘똘 뭉쳐서 임무를 완수하자. 치료받아라.
<laughs>
사, 삼, 이, 일. 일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저기 에코 나올 거예요 아마. 블레이더.
확인.
어, 에코 없네? 리퍼인데? 리퍼메이, 리퍼메이. 뭐야?
메이 볼래?
브리 피반, 브리 피반. 브리필, 나이스.
나이스.
야, 주방 줘보실? 주방 줘보실?
주방 없어, 주방 없어, 주방 없어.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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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줘보실?
팔로우 감사합니다.
라인 피반이에요.
라인 필이야. 거점 위에 그거 있거든? 바티스트. 나이스. 어서 오십시오. 메롱. 메이 벽 빠졌다.
치료해드릴게요.
왼쪽에 시그마. 빼자 빼자.
하이딩 하이딩.
오우.
나 방백 없어.
바티원.
나 케어 가능?
바티 불사 빠지.
야, 딜라인 다 넣었다. 딜라인 다 넣었다.
아, 불사가 안 깨지냐.
정리하자. 나이스.
아, 저 불사 깼으면 두 명은 죽었겠다.
나 이번 랠리 돌아. 상대 궁 빠진 거 뭐 있지 형들? 라인
에코, 에코 나왔어요, 에코.
라인 궁 뺐고 쟤네 바꾸는 거 뺐다. 이번에 랠리 푸시하자 형들.
방송은 그냥 랜덤이에요. 제가 일어나면, 일어나면 해요, 일어나면.
주방 줘보실?
라인 원, 라인 원.
메이 개피.
브리피 반. 불사가 이제 깨지고.
천천히 해볼래 이거? 천천히 이길 것 같아.
어.
아, 거점에 라인일 가네?
아!
아, 시그마 컷, 시그마 컷.
아, 이게 안 맞네.
아, 어, 힐 밴 많은데, 까비.
쟤 불사 빠졌다. 야, 자리야 패고 올게.
걔네 라자예요.
자리야 패고 올게. 어우, 씨, 걸렸네.
걔네 아마 라인공 있을 거야, 라인.
와, 얘네 잠깐만. 나, 나보러 다 왔거든? 지금 빨리 가는 게 좋을 거야.
주방 줘보지?
어이가 없다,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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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안 죽는 거 개바지.
나 거점 밟을게.
라인 맞돌. 나노라인 가면 할만하지 않나? 나노라인 줘보지?
제가 침착을 왜 해요?
주방까지.
침착하면 도라이지.
라인공 체크해야 돼.
다필이야, 힐러. 어우.
네, 망치 있다. 망치 조심.
우!
나이스.
어, 지렸다, 펄스.
와, 자탄 펄스 좋았다.
어, 나이스 킹.
좋아요.
다시 가볼까?
반갑습니다, 새로 오신 분들.
일 대 영.
아니요, 감도 똑같아요. 천육백에 삼.
준비할 시간이 더 있었으면.
어우, 팔로우 감사합니다.
칠십육 현상금 육천만 달러. 이 정도 돈이면 에프엘 지원금을 갖고도 남겠습니다.
이봐, 적당히 하라고.
오, 사, 삼, 이, 일. 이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그거 영상 오 분에 십 올라가는, 십 올라간다는데? 오 분에?
오늘 루시오 있다.
토르비욘 있어요. 토르 에코인데? 아니, 토르?
야, 불사 보겠다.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강밀 빠지고 와. 와, 폴링 대박.
나이스, 우리 잡다. 얘 밀어보자. 아, 두명 없어. 밀어보자.
나이스! 불사 뺐다.
공개하자.
낫네.
상대 빨리 이상하게 바뀌고 있을 듯. 이거 트레가 조심해야 하는데. 트레 바뀌고.
어, 이거 안 붙네. 쏘리.
하이딩 하이딩. 나이스.
나이스.
불사 빠졌다.
조심해라. 라인 던졌다.
라인 던졌네 이거?
아, 왜 이렇게 아파, 토르. 토르카, 토르카. 아우, 팔로우 감사합니다.
야, 이번에 랠리 돌아. 나이스. 랠리온.
야.
상대 아마 오리사공 있을 듯?
오!
우리 오리사 케어. 나이스.
아, 저기 없네. 점멸이 없었어. 까비. 뒤에, 뒤에 에코. 뒤에 에코 아니야? 오른쪽 에코 도는 것 같은데? 근데 저 아프리카부터 했었어요.
원숭이 개피야? 오른쪽에 비트 있는 것 같은데?
레킹볼 반피.
오른쪽에
빵야. 지지.